여러분 참 잘 오셨습니다. 저 따라 한번 하겠습니다. 십자가는 자존감인가 자존심인가? 여러분, 자존감과 자존심 한번 이분법으로 여러분과 설교를 어, 나눠보고 싶습니다. 어, 아, 목사님 또 이렇게도 설교하는구나 고민을 했거든요. 한번 들어보십시오. 여러분, 자존심 때문에 살지 않습니까? 여러분, 요즘 소셜 미디어가 워낙 발달해가지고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뭐 여러 가지 미디어를 통해서 자기가 뭘 가지고 있다는 걸 표현하는 시대입니다. 이거 표현 안 하면 힘들거든요. 그래서 뭐 맛있는 음식에 탁 나오면 먼저 사진부터 착 찍고 그 다음 먹어요. 먼저 뭐 손을 대려면 안 돼 하고요. 그러니까 좋은 옷, 또 여성분들은 백 탁 해가지고 그 가방 해가지고 이 가방 패션에 줄 서가지고 하루 종일 줄 서서 그 가방 사야 되고 그 옷 사야 되고 그래요. 우리 또 성도님들은 이게 뭐야? 시대가 그래, 시대가 지금 시대가. 그런데 이 제가 왜 그러냐, 오늘 이 왜 이야기를 하느냐, 이거 없으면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나 이 핸드폰 없으면 안 되고 이 차 없으면 안 되고 내가 갖고 싶은데 못 가지면 앵통하고 마음 아프고, 그래서 뭐냐 하면 자존심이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갖고 있다고 내가 꼭 가져야 되나요? 아, 나 이거 없으면 안 되는데. 그래서 청소년, 청년들이 엄마 아빠한테 빚내서라도 사달라는 거야. 이거 안 사주면 나 사랑 안 하는 거야 라고 말해요. 이 이야기를 하니까 또 어른들은 야, 요즘 애들은, 아니 맞다니까, 사실이라니까요. 이런 시대에 우리가 있어요. 왜요? 표현되어지고 나를 나타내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어떤 존재라는 걸 표현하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내가 어떤 존재라는 걸 표현하는 방법 중에 뭐야? 내가 무엇을 가졌냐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의 것을 다 가졌다고 여러분의 정체성이 드러날까요? 여러분, 좋은 집 어, 산다고 해서 정체성이 바뀔까요? 좋은 차를 탄다고 해서, 좋은 옷을 입었다고 해서, 여러분, 제가 오늘 이 설교 가운데 오해하시면 안 돼요. 좋은 차 타야 됩니다. 확실히 다릅니다. 아, 모르시구나. 확실히 달라요. 좋은 차가. 좋은 집 확실히 다릅니다. 좋은 옷 때깔이 다릅니다. 제가 오늘 이야기하는 건 좋은 옷, 좋은 차, 좋은 집 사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이건 제가 뭘, 내가 뭘 가지고 있다고 해서 내 정체성은 달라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존심은 좀 높아질 수 있어요. 근데 자존심은 또 자기보다 더 뛰어난 사람 만나면 또 구겨지는 거예요. 안 그래요? 내가 막 좋은 백 들고 막 자랑했는데 옆에서 그것도 가방이냐? 더 좋은 백 들면 내 자존심 막 상, 야 내가 오늘 최고 좋은 차 뽑아가지고 막 자랑하는데 야 그게 차냐? 라고 말하면 내 자존심이 상해져 버리는 게 그거예요. 왜요? 비교니까. 비교감이 우리 간에 있는 거예요. 비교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조금만 좋은 것 가지고 있으면 우월감 생기는 거야. 아이, 그거 핸드폰이냐고. 요즘 아이폰 십육 나왔는데, 어우, 야, 요즘 구닥다리 안 쓴다고. 근데 십육 갖고 있다가 나중에 더 좋은 핸드폰이 나오고 더 좋은 걸 갖고 이야기하면 그거 맞냐고. 그럼 집에 와서 내 자존심이 상하는 거야. 즉 뭐냐? 비교의식을 통해서 무엇이 두 가지가 발생하느냐? 우월감과 좌절감이 있는 거야. 조금만 내가 잘났으면 우월감이 생기고 조금만 내가 못났으면 좌절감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나를 나타내지 않아요. 오늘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느냐? 이 이사야 사십삼 장은 여호와의 구속인 거예요. 포로된 자를 돌아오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이 땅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세상에 속해 있는 belong to 세상인 거예요. 우리의 정체성은 belong to Jesus Christ인데 우리가 예수님의 가치관을 갖고 있지 않으니까 무엇 많이 가져야 되는 거예요. 더 많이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가져야지 내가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성은 내가 가지는 게 아니라 나의 것을 나눌 때 하나님이 드러나는 거예요. 신기하죠? 정말 하나님의 정체성, 내 안에 하나님이 주신 디엔에이는 뭐냐? 내가 뭘 많이 가진 게 아니라 내게 주신 이 달란트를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달라지는 거예요. 섬기고 나누어주고 베풀어주는 게 기쁨이 돼버리는 거예요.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의 이 자존심은 뭘 많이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나는 정말 돈 벌어야 된다는 거예요. 맘모니즘에 가까워요. 그러나 하나님의 가치관과 하나님의 정체성은 뭐냐 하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저 따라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웃을 사랑할까? 여러분, 돈 많고 정말 하나님께 붙들림 받은 사람들이요, 얼마나 많이 헌신하는 줄 압니까? 얼마나 이 미국 땅을 통해서 이 얼마 전에 우리 삼일절을 기념했잖아요. 여러분, 정말 얼마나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대한민국의 좁은 나라를 독립하기 위해서 정말 무상으로 헌금하고 무상으로 베풀었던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정말 할머니가 하루 종일 콩나물 팔고 그랬는데, 정말 나는 배운 게 없는데, 나는 정말 이 학교에 정말 배움에 한국의 미래를 짊어져야 된다고 하고 자기의 전재산을 도네이션해요. 이게 한국이고 이게 미국이에요.
하나님의 정체성이 있으니까, 하나님 나라가 있으니까, 하나님의 가치관이 있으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가치관이 없으면 나만 잘 되는 거예요. 내 자녀만 좋은 거예요. 내 손자만 좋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은 뭐냐? 우리도 좋아야 돼. 우리라는 거예요. 우리, 나와 너, 나와 너. 여러분, 우리 정말 따라합니다. 나와 너. 우리가 잘 돼야 되는 거예요. 나만 잘 돼가 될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가 잘 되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가족이 잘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 이웃들이 잘 돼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빌 존슨이라는 신학학자가 God is good이라는, 하나님은 선하시다는 책을 썼어요. 하나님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모든 영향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어떻게 바라보느냐, 이웃들이 달라지는 거예요. 내가 어떤 관점으로 사람을 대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내가 어떤 관점으로 그들을 보고 하나님의 관점을 보면 이웃이 이해의 대상이 되고 사랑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이 관점이 없으면 내 이웃과 내 친구는 경쟁의 상대가 되는 거예요. 뭐냐? 야, 내가 반드시 저 이겨야 돼. 아, 나만을 죽여야 될 대상이 돼. 경쟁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빌 존슨이 말하면 God is so good. 하나님은 정말 좋으신 분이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다. 함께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가치관, 하나님의 정체성, 십자가의 정체성은 우리를 하나님의 가치관을 심어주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나와 너가 잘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잘 돼야 되는, 우리 모두가 행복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 표가 행복한 교회, 행복한 성도가 뭐냐? 교회는 행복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교회는 행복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들으면서 행복하고, 먹으면서 행복하며, 교제하면서 행복하며, 행복한 목사님, 행복한 장로님, 행복한 권사님, 집사님, 성도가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행복해져야 되는 거예요. 그게 뭐냐? 하나님의 정체성을 붙드는 거예요. 십자가의 정체성을 붙드는 거예요. 이 십자가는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구속자적인 사랑이었습니다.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회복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를 구별하였고, 내가 너를 택하였고, 내가 너에게 모든 것을 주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돌아오게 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냐? 내가 너를 지었고 내가 너를 만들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정체성이 어디에 있습니까? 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준이 되면 이 땅 살아가면서 뭘 가졌다 안 가졌다고 해서 열등감 생길 필요 없고 우월감 생길 필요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이 믿음의 분량을 주셨으니까. 여러분에게 감당할 수 있는 그릇이 여기까지니까. 그러니까 이 감당할 수 있는 이 그릇을 잘 감당하면 더 많은 달란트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뭐냐, 비교감 가지고 왜 나는 이거 안 가지고 있어? 나는 왜 이게 없어? 불평 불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것에 감사하고 최선을 다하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핵심은 뭐냐? 우리의 정체성은 예수 그리스도에 있긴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인류를 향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에게는 달란트 많으니까 난 너를 위해서 열 번 죽어. 넌 달란트 하나니까 난 너에게 한 번 주고, 이러지 않으셨다니까요. 온 인류를 향한 사람 평등한 은혜를 주신 거예요. 그 은혜를 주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달란트는 달라요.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는 다 달라요. 그런데 하나님이 셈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난 너에게 두 달란트 줬다. 난 너에게 다섯 달란트 줬다. 난 너에게 한 달란트 줬다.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각자의 믿음의 분량대로 달란트를 주셨어요. 동의하십니까? 하나님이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각자에게 주신 달란트는 다릅니다. 그러나 이 달란트를 주신 그분이 우리에게 셈하시는 거예요. 너 그 다섯 달란트 다고 뭐 했니? 어, 저요, 우리 자녀들 잘 키웠는데요. 잘 먹고 잘 살았는데요. 그러면 주님이 무슨 말씀하실까요? 여러분, 두 달란트를 줬습니다. 하나님 물으십니다. 너 두 달란트 가지고 뭐 했니? 하나님, 저희 자녀들도 키웠고요. 저 미얀마 가서 선교도 했고요. 저 정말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서 아프리카 가서 물도 팠고요. 세계 선교 이루었고요. 이웃 사랑하기 위해서 정말 하나님의 계명이 첫째는 나를 사랑하고 둘째는 이웃 사랑하고 그래서 하나님 계명 이루기 위해서 몸부림쳤습니다. 이거 아닐까요? 여러분, 십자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자존심이 아니라 정체성을 발견하는 거예요. 여러분, 왕의 자녀입니다. 여러분, 우리 아버지가 왕입니다. 하나님이 왕입니다. 여러분은 왕자고 공주입니다. 왜 주눅 들어 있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의 아버지입니다. 우주 만물을 만드셨습니다. 여러분의 주시고자 하시면 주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감당을 못하니까요. 여러분, 칼이요. 제가 오늘 칼을 안 들어온 게로 칼을 또 이거 방송에 보여주는 걸 웃기는 거니까, 칼이요. 정말 철부진 청소년들은, 청년들에게는 이 칼이요, 흉기가 돼버립니다. 강도에게는 흉기인 거예요. 그러나 이 칼이요, 요리사에게 잡히면 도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붙들림 받은 사람에게 하나님이 은혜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은혜 주시는 건 아무에게나 은혜 주시는 게 아니에요. 사업을 복을 주시는 분은 아무에게 주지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나만 잘 먹고 잘 살겠다, 하나님 주세요. 안 줘요. 하나님, 정말 내가 주의 나라를 위해 살겠습니다. 하나님 나라 위해 살겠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이 삼일절 대한독립 만세를 할 때 얼마나 많이 울은 줄 아십니까? 이 대한민국이 그냥 있은 게 아니에요.
얼마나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자기의 물질과 자기의 헌신을 했기에 여기에 온 거예요. 저는 미국을 좋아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언더우드 아펜젤러가 이 양화진의 이 조선의 땅에 십 대 때, 이십 대 때 가장 엘리트가 모든 걸 가지고 있는데 이 나라에 온 거예요. 왜요? 가라고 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그 불붙는 사명을 가지고. 부모들이 파송을 했습니다. 기쁘게 파송해. 야, 너 가지마. 다른 애들 보내. 이러지 않았다니까요. 너 가라. 저 조선의 땅에 하나님 땅 끝까지 이르러라 했는데 거기 가라. 그래서 양화진 선교 기념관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입니다. 하나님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디엔에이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세상의 디엔에이와 혼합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돈 버는 것도 주의 영광을 위해서, 공부하는 것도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도 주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쫓아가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자존심이 아니라 자존감인 거예요. 나의 자존감은 어느 누구도 나를 훼손할 수 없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봐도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세상 그 가치관, 어 저기는 얼마, 연봉이 얼마니까 너는 이 정도 실력밖에 안 돼라고 말하는 세상의 일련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정체성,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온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으니까 그 사랑을 우리가 붙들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게 주신 달란트가 많다면 더 겸손하게, 더 귀하게, 내게 주신 달란트가 적다면 이 달란트를 어떻게 하면 더 성장할 수 있을까? 겸손하게, 귀하게, 아름답게, 내 것이 아니라 주인이 따로 있다는 청지기 사명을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정체성은 그분을 인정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는 거예요. 정체성은 주인이 따로 있다는 거예요. 이 땅에 영원한 것이 없고 이 영원한 것은 오직 주님 하늘나라밖에 없으니까 우리는 그분을 인정하고 주인이 따로 있다는 것. 그 주인을 기쁘시게 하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